안녕하세요. EVERYTHING 여자배구입니다. 지난 2월 15일 한국도로공사와 정관장의 5라운드 경기가 열렸습니다. 정관장이 3대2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1세트 3세트를 도로공사가 가져갈 땐 경기 몰라요 라고 나왔지만 결국 경기 운영 차이에서 갈렸습니다. 2월 15일 경기 이후 팀 순위에 대해 알아봅니다. 2024-2025 B리그 여자부 팀별 성적 분석과 향후 전망. 흥국생명 독주 속 2위 싸움 치열. 2024-2025 B리그 여자부가 막바지로 접어드는 가운데 각 팀들의 순위 경쟁이 한층 더 치열해지고 있다. 흥국생명이 독주 체제를 굳히며 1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2위 현대건설과 3위 정관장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4위 IBK기업은행부터 7위 GS칼텍스까지도 마지막까지 포기할 수 없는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각 팀의 현재 성적과 주요 선수 활약, 그리고 향후 전망을 팀별로 면밀히 분석해본다. 1위 흥국생명 67점 23승 5패, 세트 득실률 2.313, 점수 득실률 1.146. 흥국생명은 올 시즌 독보적인 성적을 보이며 1위를 달리고 있다. 28경기에서 23승 5패를 기록하며 승점 67점을 획득, 2위와 11점 차이로 앞서가고 있다. 특히 세트 득실률 2.313과 점수 득실률 1.146은 그들이 얼마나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흥국생명의 강점은 김연경과 외국인 선수 투트쿠 리치의 활약이다. 여기에 김연경의 리더십과 경기 운영 능력, 안정적인 리시브와 블로킹이 더해져 빈틈없는 전력을 구축했다. 흥국생명의 최대 강점은 경기 운영 능력과 꾸준함이다. 경기마다 꾸준히 3대0 또는 3대1 승리를 거두며 승점 3점을 쌓아가는 모습은 타 팀들이 따라잡기 어렵게 만들고 있다. 향후 전망. 흥국생명은 남은 경기에서도 큰 이변이 없는 한 정규리그 1위를 확정할 가능성이 크다. 플레이오프에서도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며 김연경의 마지막 시즌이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선수들의 결속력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2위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56점 18승 10패, 세트 득실률 1.634, 점수 득실률 1.099. 현대건설은 18승 10패 승점 56점으로 2위를 유지하고 있다. 흥국생명과의 승점 차는 11점으로 다소 벌어졌지만 3위 정관장과는 단 1점 차이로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다. 현대건설의 중심에는 양효진이 있다. 양효진은 이번 시즌도 변함없이 최고의 미들 블로커로 활약하며 블로킹 1위를 달리고 있다. 여기에 모마와 정지윤이 공격을 이끌고 있지만 최근 아시아 쿼터 선수 위파위의 부상 이탈로 전력에 큰 타격을 입었다. 현대건설의 고민은 최근 경기력의 기복이다. 시즌 초반 연승을 이어가며 흥국생명과 1위 경쟁을 벌였지만 주전 선수들의 잦은 부상과 체력 저하로 5라운드 들어 패배가 잦아졌다.
특히 서브 리시브 불안정성과 경기 후반 집중력 부족이 문제로 지적된다. 향후 전망 현대건설은 위파위의 부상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2위 유지의 관건이다. 양효진과 정지윤이 공격을 책임져야 하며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절실하다. 남은 경기에서 정관장과의 맞대결 결과가 2위 싸움의 향방을 결정할 것이다. 3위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55점 20승 8패, 세트 득실률 1.556, 점수 득실률 1.042. 정관장은 최근 3연승을 기록하며 20승 8패, 승점 55점으로 3위를 차지하고 있다. 2위 현대건설과의 승점 차는 단 1점으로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 2위 탈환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정관장의 가장 큰 무기는 쌍포바냐 부키리치와 메가와티 퍼티위다. 부키리치는 세르비아 국가대표 출신으로 리그 득점 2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메가는 인도네시아 배구의 자존심으로 불리며 빠른 공격과 정확한 타이밍으로 상대를 흔든다. 이 두 선수는 경기당 평균 4,550점 이상을 합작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 고희진 감독의 전략적 경기 운영도 정관장의 강점 중 하나다. 고 감독은 상황에 따라 변칙적인 선수 기용과 빠른 전술 변화를 시도하며 상대 팀들을 혼란스럽게 한다. 여기에 박은진과 정호영이 중앙에서 제공하는 블로킹과 속공이 팀의 큰 자산이다. 향후 전망 정관장은 남은 경기에서 현대건설을 추격해 2위 자리를 노릴 것으로 보인다. 부키리치와 메가의 체력 관리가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며 플레이오프에서도 다크호스로 떠오를 가능성이 크다. 현대건설과의 맞대결이 남아있어 그 결과에 따라 순위가 뒤바뀔 수 있다. 4위 IBK기업은행 알토스 37점 12승 16패, 세트 득실률 0.797, 점수 득실률 0.965. IBK기업은행은 12승 16패, 승점 37점으로 4위를 기록하고 있다. 5위 도로공사 30점와 승점 차이가 7점으로 다소 여유가 있지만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이다. IBK의 핵심 선수는 이소영과 빅토리아다. 이소영은 리그 최고 수준의 리시브 능력을 자랑하며 리베로 역할을 하고 있다. 빅토리아는 파워풀한 공격을 앞세워 팀 공격의 중심을 잡고 있지만 체력 저하와 잦은 범실이 문제로 지적된다. 세터 김하경의 기량도 점차 안정되고 있지 않다. 김호철 감독은 젊은 선수들을 적극 기용하며 팀의 세대교체를 시도하고 있으며 최정민 등 유망주들의 활약이 기대된다. 향후 전망 IBK기업은행은 4위를 유지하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할 것이다. 그러나 공격의 다양성과 안정성을 높여야 하며 주전 선수들의 체력 관리가 필요하다. 도로공사와의 맞대결에서 승점 확보가 중요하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된다. 5위 한국도로공사 하이패스 30점 10승 18패, 세트 득실률 0.692, 점수 득실률 0.949. 한국도로공사는 10승 18패 승점 30점으로 5위를 기록 중이다.
시즌 초반부터 어려운 출발을 보였지만 니콜로바의 폭발적인 공격력과 강소휘, 배유나 등 베테랑 선수들의 꾸준한 활약으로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니콜로바는 경기당 평균 20점 이상을 기록하며 리그 득점 3위에 올라 있다. 하지만 공격 성공률 42%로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경기 후반 서브 범실과 공격 실패가 치명적인 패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잦다. 그럼에도 니콜로바의 파괴력 있는 공격은 도로공사의 득점 루트에서 큰 비중을 차지한다. 강소휘는 이번 시즌 리시브 효율 52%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이고 있다. 공격에서도 경기당 평균 12, 15점을 기록하며 꾸준함을 유지하고 있지만 체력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이 문제다. 배유나는 중앙에서 블로킹과 속공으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지만 부상 관리가 필요하다. 도로공사의 고민은 세터와 리시브 불안이다. 신인 세터 김다은이 경험을 쌓고 있지만 경기 운영에서 미숙함을 보이며 공격수들과의 호흡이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 또한 리시브가 흔들릴 때마다 경기력이 급격히 저하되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향후 전망 도로공사는 남은 경기에서 IBK기업은행을 따라잡아 4위로 올라가는 것이 목표다. 하지만 니콜로바의 컨디션 유지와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필요하며 김종민 감독이 전술적 변화를 통해 리시브 안정과 공격 다양성을 높여야 할 것이다. 플레이오프 진출은 어려울 수 있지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도로공사 특유의 끈질긴 경기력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6위 페퍼저축은행 AI 페퍼스 27.9승 19패, 세트 득실률 0.603, 점수 득실률 0.927. 페퍼저축은행은 9승 19패 승점 27점으로 6위에 머물고 있다. 신생팀으로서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아직 경험 부족과 전력 차이로 고전하는 모습이 두드러진다. 그러나 이번 시즌 테일러의 합류로 공격력이 크게 강화되며 팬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 이번 시즌 경기당 평균 18, 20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70% 이상을 책임지고 있다. 강력한 서브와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스파이크는 상대 블로킹을 무력화시키는 무기다. 그러나 리시브와 디그가 약한 팀 특성상 카타리나에게 모든 공격을 의존하는 경향이 크다 보니 체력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 신예 선수들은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페퍼저축은행의 약점은 리시브 불안과 수비 조직력 부족이다. 특히 서브 리시브가 흔들리면 세터가 안정적인 토스를 공급하지 못해 공격이 단조로워진다. 장소영 감독은 젊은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며 팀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지만 경험 부족으로 인한 기복이 문제다. 향후 전망 페퍼저축은행은 남은 시즌 팀 조직력 강화와 젊은 선수들의 경험 축적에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7위 GS칼텍스 22.6승 22패, 세트 득실률 0.528, 점수 득실률 0.901. GS칼텍스는 6승 22패 승점 22점으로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 리그 명문팀으로 불리던 GS칼텍스가 최하위로 추락한 것은 부상 악재와 전력 약화 때문이라는 평가가 많다.
실바와 유서연이 팀을 이끌고 있지만 실바 선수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기 운영이 문제다. 실바는 공격에서 분전하고 있지만 리시브와 수비까지 맡다 보니 체력 부담이 크다. 유서연 역시 안정적인 리시브와 공격으로 팀을 돕고 있지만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세터 안혜진이 합류했지만 아직도 GS칼텍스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다. 안혜진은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빠른 토스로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이번 시즌은 부상으로 인한 경기력 저하와 불안정한 경기 운영으로 비판을 받고 있다. GS칼텍스의 최대 과제는 리빌딩이다. 김지원, 권민지 등 젊은 선수들을 적극 기용하며 팀의 새로운 전력을 구성해야 하지만 경험 부족으로 인해 경기력이 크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다. 향후 전망 GS칼텍스는 남은 시즌에서 젊은 선수들에게 최대한 많은 경험을 제공하며 팀 재정비와 다음 시즌 준비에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이영택 감독은 이번 시즌 어려움이 많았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이라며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밝혔다. 이번 시즌 V리그 여자부는 흥국생명의 독주 속에서도 2위 경쟁과 중위권 싸움이 마지막까지 이어질 전망이다. 각 팀들은 부상 관리와 선수단 운영에 집중하며 남은 경기에서 승점을 쌓기 위해 사력을 다할 것이다. 과연 어떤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고 어떤 이변이 일어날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이상 EVERYTHING 여자배구였습니다. 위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